모두 마음껏 가면서 더 지원 개편 추세를 이야기해야 되겠죠.
안녕하세요, 포도방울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요, 지난번에는 모기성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저 혼자 하는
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
최근 탈당을 선언한 새정치연합 당원과 당직자 100여 명 중 일부는 지난 재보선에서 천 의원을 지원한 것으로 알려져 본격적인 재규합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.
라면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라면 이름은 너구리인데 지금 거치대도 잃어버려서 막 흔들릴 수도 있어요. 와.
비노계인 박주선 의원과 정대철 상임고문이 주축이 된 세력도 호남발 신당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.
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다 먹고 오겠습니다.
박준영 전 전남지사, 박광태 전 광주시장 등과 호동을 갖고 야권 재편 전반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.
그 다음에 맛이 어떤지 이렇게 다 말해 드릴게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먹고 있는 게 너무
전하며 참가자 중 한 명인 박영식을 인민무력부장으로 소개했습니다.
매운맛 너구리인데 다시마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지난 4월 숙청된 손영철 인민무력부장 부임으로 박영식이 임명됐기에 처음으로 공식 확인한 겁니다.
그렇게 맵지도 않고 매운맛인데.
앞서 북한 매체는 김정은의 활동을 수행한 간부들을 소개하며 환경성 공신정치국장 다음으로 박영식을 언급.
네, 그럼 진짜로 다 먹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먹고 <clears throat> 그냥 여기 책상으로 왔는데 너무 너무 배불러서 다 못 먹었고요. 그때 저번에 찍었던 그 모기송, 어머! 죄송합니다. 지금 막 거치대가 흔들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. This is 모기, Hi 모기, P. 빠르게 하면 This is 모기, Hi 모기. 잠시만요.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. 지금 그 거치대가 아니라 다른 거치대라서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지금 너무 <clears throat> 아침이라서 너무 어리버리하고 거치대도 좀 그래서 라면 먹방은 다 했고요. 라면을 먹는 영상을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. 다음에는 토핑을 만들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찍을 것 같아요. 오늘. 지금 올렸잖아요. 지금 이렇게 올렸잖아요. 그 다음에 바로 라면 사리 만들기를 올릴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포도방울이었고 먹방 영상을 못 찍었어도, 먹는 영상을 못 찍었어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고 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